안녕하세요. 나눔스터디의 이지원입니다. 오늘은 간절 마케팅 강좌에 이어서 여러분들하고 부자나눔 스터디. 그래서 부자라는 게 금전적인 부자도 있지만 어떤 마음속으로 함께 나누는 거, 그 다음에 서로 잘 되기를 기원하는 거, 그 다음에 뭐 그런 마음의 치유 방법도 나누는 어떤 그런 마음이 넓은 나눔 부자. 부자 나눔이 아니라 나눔 부자인데 이제 보통 나눔 부자보다는 <laughs> 부자 나눔으로 하는 스터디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저는 나중에 뭐 제가 겪어오거나 아니면 제가 경험을 했거나 아니면 어, 힘들었던 과거의 경험들을 어, 간간히 어떤 마케팅이나 이런 책을 읽는 과정에서 포함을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텐데요. 어, 많은 굴곡이 있었죠. 뭐 지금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저라고 왜 힘든 게 없겠습니까? 있다 보면 저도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떨 때는 포기하고도 싶고 그러다가 다시 일어나고 아이들 보면서 어, 속상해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용기도 얻고 이런 과정을 계속 겪고 또 아까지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 아 이런 책들을 읽었는데 어, 너는 이런 부분들은 좋더라. 어, 아, 이런 책은 별로 나한테 큰 감흥이 없더라. 그래서 어, 좀 좋은 책들을 소개를 하면서 그런 책들을 읽어 가시면서 여러분들도 어, 저와 같은 어, 나눔 부자, 마음을 많이 나눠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지고 사랑으로 충만하게끔 되시도록 그런 어떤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여간 그 첫 시간으로 어, 여러 책이 저번에도 읽으면서 했는데 나중에 이제 저는 타이탄의 도구들은 이제 한번 읽었고 조금씩 조금씩 더 읽어갖고 있는 상황인데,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도 괜찮은데 그거를 책을 고르다가 지금 보시죠. 어, 노자 마케팅이라는 책을 두껍지도 않고 그래서 우연치 않게 그냥 큰 기대 안 하고 들어들었는데 어, 상당히 조금 빨리도 읽었지만 어, 참 잘 쓴 책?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책을 읽어가면 수술수술 넘어간다라는 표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조금 어떤 감흥을 어, 느꼈던 책인데요. 어, 지은이는 이용찬 작가님이신데 이분이 뭐 하셨던 분이냐면 우리 흔하게 얘기하면 그 모모모 초코파이 정, 뭐 저 뭐 개인, 개인 방송이니까 얘기해도 되잖아요. 오리온 초코파이 정, 그 이제 마케팅, 그러니까 그 마케팅하고 광고하고 뭐 이런 것들을 두루 진행하셨던 분이에요. 근데 뭐 이분이 굉장히 대단하더라고요. 그 예전에 했던 스피드 공일일, 뭐, 어, 에스비에스 뉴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광고랑 카피라이트를 진행을 하셨던 분이 쓰신 책입니다. 근데 그러한 마케팅의 방법을 예전에 얘기했던 그 노자의 도덕경이라는 책을 기준으로 어떤 생각의 변화를 해야 되고 좀 더 깊이 있게 좀 마케팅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지. 그래서 그 어느 대학교였죠? 대학교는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 어느 대학교 강의, 유명했던 그 강의안을 토대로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 중에서 오늘 잠깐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하는 게 뭐냐면, 사실은 이 책의 처음서부터 끝까지는 한 가지 이야기예요. 그 한 가지 이야기가 뭐냐면, 어, 어떤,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존재의 이유, 어떤 사물의 존재의 이유라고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어떤 인간이 사람들이 편리하기 위해서, 어, 아까 지-, 지어준 그건데, 그거를 마케팅적으로나 아니면 무언가 좀 창의적인 생각을 해야 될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느냐. 그러면, 어, 완전히 무로 가라는 거죠. 이름을 지어주기 전 상태로 가서 그 존재 자체만 두고, 어, 쉽게 얘기하면 책상, 이것도 저희가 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책. 근데 사실은 책은 아니잖아요. 저희가 서로, 어, 알아듣기 좋게 북, 뭐 책 이렇게 이름을 지었지, 이 자체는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책이 안, 아닌 그 자체. 그죠? 그래서 그 자, 자체부터 시작을 하면, 어, 그 자체에 대한 고민이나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 어떤 물건이 새로 나왔다. 근데 그 물건에 대한 존재의 이유나 가치를 어떻게 부여를 하느냐. 그래서 생각을 제가 좀 많이 해봤던 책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이제 이 마케팅 헤드카피를 뽑아내는 데 있어서 이제 써먹어 보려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음, 저는 이제 청남생선국수를 운영하고 있는데, 청남생선국수라고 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하다 보니까 맛은 좋은데 이제 비린내가 난다라는 그 선입견 때문에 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거나 아예 접근조차 하지 않는 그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헤드, 헤드카피를 쓸 때 뭐 이제 이 책에 있는 내용대로라면, 어, 비린내가 나지 않는 국수와 비린내가 나는 국수로 양분을 해서 뭐 그거에 대한 어떤, 어, 고객에 대한 어떤 관심을 불러일으킨다든가 하는 내용들로 다 저도 지금 뭐 아이디어나 이런 거를 카피를 이렇게 좀 해보고 있는데, 그런 내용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 중에서 오늘 어 가장 이렇게 딱 어 하면서 음 뭐 좀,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이, 이 생각의 전환을 유도했던 거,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뭐 오늘 이 시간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에서 음 제가 좀 오늘 읽어드려야 될 부분은 이 노자 마케팅에서 백십오 페이지 고정관념이 없으면 묘함을 본다라는 부분인데요. 예전에 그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항공의 그 어떤 마케팅 관련돼 있는 내용을 하면서 어 이분이 도덕경을 보고 깨달았다는 내용인데요. 한번 잠깐만 읽어볼게요. 어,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그 문제를 어떤 말로 규정하는지, 그 말에 어떤 고정관념이 숨어 있는지 찾는 것입니다. 고정관념은 문제의 본질을 가리는 어둠의 장막과 같습니다. 아, 요, 이 부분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고정관념은 문제의 본질을 가리는, 가리는 어둠의 장막과 같습니다. 그것을 걷어내지 않으면 문제의 민낯을 볼 수 없습니다. 똑같은 문제를 놓고 고정관념이 있을 때와 고정관념이 없을 때의 해결책은 서로 완전히 다릅니다. 아시아나항공을 아시아의 항공사로 볼 것인가, 한국이 두 번째 항공사로 볼 것인가 하는 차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 굉장히 음, 의미심장한 얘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아까 같이 음, 그러니까 아시아나항공사에 실질적으로 이제 뭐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 생기다 보니까 대한항공에서 아시아나 그 항공사로 왔던 분들이 꽤 많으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고정관념으로 어떤 일단은 대한항공에서 배웠던 그 지식이나 그 어떤 규칙이나 이런 게 옳고, 그러니까 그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더 사실은 나아지지를 못한 거죠. 사실은 이름으로 따지면 대한항공은 대한민국에만 있다라고 하면 아시아나항공은 그 이름 자체에서도 아시아의 전체적인 어떤 좀 더 큰 그림을 보는 항공사라는 개념일 텐데, 아시아나 항공사를 이제 계속적으로 한국의 두 번째 항공사로 규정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이제 이분이 그 도덕경을 보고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어떤 깨달음이 있던 거죠. 그래서 도덕경 일 장에 보면 무욕이면 묘함을 본다.
무욕 이관 기묘라고 해서 무욕이면 묘함을 본다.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욕은 고정관념이죠. 그래서 고정관념을 보면 거기에 어떤 묘한 해답이 있다. 무욕을 말로 하면 고정관념이 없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어, 대한항공이라는 어떤 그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떨쳐버리고 그 존재 이유의 본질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이제 좋은 어떤 해결책이 나온 거죠. 근본적인 원인을 고치는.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움이 됐던 건데요. 그 중에서 이제 사실은 굉장히 뭐 뒤에까지도 굉장히 읽었는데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여기에서는 도덕경 그 이 장에 나오는 머리글에 보면 사람들이 모두 아름다움을 안다 하고 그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살아가지만 그것은 아름다운 게 아니라 오히려 추하다. 다들 이게 옳다고 그렇게 사는 게 올바른 삶이라고 여기지만 그런 삶은 결코 옳은 게 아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그 오히려 쉽게 얘기하면 그 고정관념에 묻혀서 계속적으로 뭐 다른 다, 그러니까 전부 다 뭐 한 사람이라도 아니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 그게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질, 실질적으로 진정한 아름다움이 아니라 오히려 추한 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을 벗어나서 그래야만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고 어떻게 됐든 어, 본래 그 우리가 하고자 하는 존재의 이유, 사업을 하거나 내가 청남생선국수를 하는 것처럼 내 매장을 오면 운영을 하면서 그 본연의 어떤 그 밑바닥에 있는 그런 어떤 존재의 이유가 있잖아요. 내가 왜 생선국수집을 하려고 하고 단순하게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꼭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업을 그렇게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돈을 버는 걸로 하면 그렇죠. 뭐, 뭐 여러 가지 싼 재료들도 넣고 가격 저렴하게 해서 많은 사람 불러들여서 쉽게 뭐 사람 덜 쓰고 하면 물론 뭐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장사를 하고 싶은, 그렇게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라고 하고 치면 그 냉정하게 어, 내가 왜 생선국수집을 해야 되고 내 생선국수는 왜 좋은 거지? 나는 왜 이 좋다라고 하는 생선국수를 어, 하고 있는 거지에 대한 그 존재의 근원적인 문제들을 고민을 해보려고 하면 어, 이런 내용들이 좀 필요하다. 그러니까 남들이 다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오히려 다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것은 실질적으로는 추할 수도 있다. 모두 다 옳다고 그렇게 사는 게 올바르다고 하는 삶도 또 그러한 삶도 결국은 옳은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얘기. 이제 그 이 도덕경에 나오는 얘기는 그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을 좀 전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좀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실질적으로 뭐 저도 뭐 요전에 그 한번 그 올리려고 했었는데 아직까지 제가 이런 뭐 렌더링이나 코덱 같은 거에 익숙지 못해서 못 올렸던 동영상이 리듬이라는 책이나 뭐 그 이전에 아픔을 치유하는 책들을 좀 읽어보면 뭐 아까 얘기하는 어 뭐 타이탄의 도구들이나 이런 책들을 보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두렵다거나 아니면 좀 막막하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내면을 곰곰하게 생각을 하고 그 근원이나 존재의 이유에 가까이 접근을 하다 보면 그게 실체화된다는 거죠. 구체화되고. 두려움도 막연한 두려움보다는 어떤 구체되어 있는, 솔직한 얘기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제 앞에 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그 밑은 낭떠러지라는 개념에 어떤 거리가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막연하게 어, 엄청 멀다라는, 그러니까 시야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감각적으로 멀다라고 얘기를 하면 쉽게 그 어떤 거리를 뛰어넘어서 그 낭떠러지를 뛰어넘지는 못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내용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거리인지에 대한 감을 잡고 실체적으로 내가 집중을 해서 그 존재나 어떤 그 두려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다면 어, 준비를 할 수 있겠죠. 내가 아까 같이 뭐 근력을 키운다든가 아니면 점프력을 더 키워서 아, 저 정도면 내가 충분하게 가늠해서 넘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을 때 그 두려움을 극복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이라든지 여러분들의 한계라든지 여러분들 매출도 그냥 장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라 얼마를, 얼마가 내가 지금 적자가 나는지, 얼마가 부족한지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 그것들을 좀 냉정하게 해서 그 존재 이유 자체를 보면 그 안에서 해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깨달음들이 제가 어떻게 보면 깨달음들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어떤 마음의 치유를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매출도 떨어지고 어렵고 마케팅이 부족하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결국에는 어떤 하나의 솔직한 이야기로 극복할 수 있는 묘함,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어, 기묘, 기묘함, 그런 묘한 어떤 묘책을 스스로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접근을 하고 있고, 또 뭐 아무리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봐야 실천을 하지 않으면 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그런 것들을 깨닫고 실천해 나가고 그렇게 아는 것들을 마음속에만 가지고 계지 마시고 같이 나누시고, 그래서 같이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갔으면 해서 저는 오늘 첫 시간 그렇게 이제 아까 부자, 나눔 부자, 저는 이제 나눔 부자가 되려고 하고, 그래서 이제 곧 저도 리치쉐어라는 이제 카페, 운영 카페를 또 만들고 밴드 활동도 하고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에서 좀 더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하여간 동영상 뭐 이상 없이 계속 된다라고 하면 또 아까 같이 별도의 또 마케팅 소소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마케팅 강좌들을 또 아까 같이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오늘은 첫 시간 나눔스터디 이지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노자 마케팅 도덕경을 통해서 했던 노자 마케팅 이용찬 저자님의 노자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